JB금융지주는 올해 일 분기 양호한 실적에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JB금융지주는 일 분기 당기순이익이 천칠백육십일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중간 배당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JB금융지주 주가는 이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오 분 현재 전일보다 구십 원 오른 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JB금융지주 주가는 지난해 말에 만 천삼백구십 원에 비해 십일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. JB금융지주가 높은 밸류에이션의 정당화를 위해서는 빠른 시일 내 자산 건전성 지표를 안정화해야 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. 스톡티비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